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돼지저금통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아이탈출 마지막, 마지막 사 탄 아이탈출 사인데요. 아, 지나가려고 하니까 저 녀석이 몰라 그러네. 자, 그러면은, 음, 너는? 아, 이 녀석도 나한테 공격적이야. 왜 이렇게 저 다들 공격적이죠? 여러분, 다들 공격적인 행동을 멈춰주세요. 다들 이제 우리 공격적이지 않게 지내도록 해요. 어? 뭐야? <laughs> 자, 옷을 입었으니까 얘가 아마 이제 공격적이지 않겠죠? 아, 뭐야, 나 옷 입었는데요. 친구, 친구. 어, 친구, 친구. 친구. 그렇지. 야, 옷을 입었더니 친구가 되었어. 빡! 우린 친구야. 너도 줄게. 아니야? 왜 줄게? 친구, 친구. 아, 녀석이 친구 하자고. 어? 뭐, 뭐, 흑파네? 어, 거미줄에, 어, 어, 잠깐만요. 파리채를 만들었어요. 아, 이러면 되겠다. 비켜, 이 녀석아. 안 비켜? 아, 왜 안 비키지? 어, 왜 안 비키지? 이 녀석 어떻게 비키게 만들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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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저 왜, 왜 걸어놨어? 어? 뭐야? 뭐지? 어? 에? 뭐죠? <laughs> 저거 뭐야? 외계인 뭐야 저거? <laughs> 저 외계인 뭐죠? 자, 이거 문 닫는 건가? 됐다, 가다버렸다. 가다버리기! 됐나? 가뒀다가 여니까 흙이 잔뜩 나왔고, 이게 뭐야? <laughs> 잘했다, 일 잘했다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 자, 이거 주면 되지 않을까? 어잇? 아, 저거를 먹고 있을 때 떡떡 탁 해서 이제 잡아버리기, 잡아버리고, 이 녀석이 옆으로 나왔을 때 이거를 가지고, 요게 변기 같거든요? 아, 뭐야, 아니야? 여기다 물을 넣는 것 같은데 왠지. 아니다, 여기다가 입에다가 물을 넣어주기. 물 넣어주기. 어, 뭐야, 뭐가 나왔네? 뭐지? 어, 펌프 같은 건데, 아, 변기에 들어가 있는 자바라 같은 거거든요. 아니구나, 무게추구나. 잠깐, 그러면은 이제 여기 물이 가득 차고 변기가 튀어나오고, 뭔데요? 왜 타 그걸? 물을 내려버리기. 퓨. 뭐요? 끝이야?
Looking.
음. 음. 네. <laughs> 뭐요, 끝이에요? 변기 타고 갔다고? 아, 이게 마지막이라고? <laughs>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탈출 사 클리어했습니다. 뿅!